존경하는 노원구민 여러분, 최영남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학일동, 중계본동, 중계일동, 중계사동을 지역구로 둔 노원구의원 손영준입니다. 오늘 5분 발언을 통해 노원구의 문화체육부문에 관련하여 정책 방향과 정책 과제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노원구는 서울 외곽 지역에 위치하고 있지만 문화재, 문화시설, 체육시설 등 다양한 문화체육자원이 많아 문화도시로서 충분한 여건을 구비한 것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문화재로는 국가지정 문화재인 사적 3점, 보물 7점, 국가지정 중요민속자료 1점, 등록문화재 14점, 서울시 지정 유형문화재 18점, 서울시 지정문화재 자료 4점, 서울시 지정 민속자료 1점, 서울시 지정 기념물 1점, 서울 무형문화재 기예능 보유자 1인 등 총 50점의 상당한 문화유산과 유네스코 등재 문화유산인 태릉과 강릉, 초안산, 분묘군, 아차산 일대 보루군 등의 사적과 이윤탁 한글 영비를 비롯한 육사박물관 내 다수 보물 등은 문화 역사 교육뿐만 아니라 관광 자원하기도 충분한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유네스코 등재 문화유산인 태릉과 강릉, 초안산 분묘군, 아차산 일대 보루군 등의 사적과 이윤탁 한글 영비를 비롯한 육사박물관 내 다수 보물 등은 노원구의 문화예술, 체육, 관광 부분과 관련하여 지역의 문화자원, 문화활동, 문화적 삶의 가치 증대를 위해 추구해야 할 정책 방향으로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삶과 도시의 질을 높이기 위한 창조적 문화환경 조성입니다. 행복과 삶의 질에 대한 주민의 욕구는 날로 높아지고 있으며 이는 문화에 대한 욕구로 이어진다는 측면에서 지역 문화의 수준과 역량을 높이기 위한 정책적 노력은 매우 중요합니다. 지역 문화 정책의 핵심은 행복한 문화 환경을 만들고 그 속에서 주민들이 행복하고 만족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며, 그것은 정책을 통해 생활 속에서 발현되어야 하는 현실적 과제이기도 하며, 따라서 주민의 문화예술 향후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선행 조건으로서 문화 기반 시설은 지속적으로 확충되어야 하며, 도시의 문화적 환경과 품격을 높이기 위해서는 가로, 광장, 공원 등 각종 도시 시설물의 문화 입히기와 리모델링이 필요하고, 도시의 문화적 정체성과 브랜드 창출을 위해 도시 랜드마크 문화시설을 건립하고 유치한 노력이 중요한 과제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둘째, 지역의 문화 역량을 강화하여 도시 발전을 선도하는 것입니다. 21세기는 문화의 시대로 많은 도시들이 문화도시를 지향하고 있고, 지역의 문화 수준은 도시 경쟁력과 주민의 삶의 질과 직결된다는 점에서 지역의 물적 인적 자원의 문화적 수준 향상을 위한 문화 역량 강화는 지자체로서 매우 중요한 정책 방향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를 뒷받침할 정책 과제로는 지역 문화의 양적 질적 성장을 통해 지역 문화의 지속적인 발전을 담보할 수 있도록 전통문화를 계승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노력과 체계적이고 지속적으로 문화자원을 발굴하고 활용하는 노력이 필요하며, 지역 주민의 문화예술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키고 자기 개발을 통해 자아실현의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지역의 각종 문화예술 프로그램의 질적 향상과 주민의 문화예술 향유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 역시 중요한 과제일 것입니다. 또한 지역 문화예술인들의 문화예술 창조 활동을 지원하는 것도 지역의 문화예술 역량을 높여나가는 방법이고 소외계층의 문화복지를 강화하는 것 역시 반드시 실천해야 할 과제라 생각합니다. 셋째, 문화공동체의 기반 강화 및 활성화입니다. 문화체육 부문 활동들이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공동체 회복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제도적, 재정적 지원 체계를 구축하여 지역 문화활동의 주도적 역할을 수행하는 관련 단체 활동을 적극 지원할 필요가 있으며 지역 문화활동의 중심축으로서 문화예술인을 지원하고 관련 전문가를 양성하고 활용함으로써 선순환의 지역문화 생태계가 형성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주민들이 문화체육시설을 이용하는 데 불편함이 없도록 시설관리와 정비에도 각별한 노력이 필요하며 이를 위한 정책과제로서는 지역문화예술의 주체로서 지역문화예술단체를 효율적으로 지원하여 주민 스스로 지역문화예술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도모할 수 있도록 육성하며 지역문화예술인을 지원하고 전문 인력을 양성하여 활용함으로써 주민 주도의 지역문화예술 생태계 구축으로 문화의 다양성과 창의성이 높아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문화체육시설의 기능 보강과 첨단화로 주민들의 문화체육시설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해야 하며 특히 저소득 취약계층에 대한 문화체육시설과 프로그램 이용 후 편의 증대를 위한 노력은 더욱 강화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